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 부동산의 황소장입니다. 네, 추천 매물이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생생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죠. 네, 오늘은요, 인기 거주지역 호수공원의 주방 분리형 추천 원룸을 전해드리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오늘 추천 원룸은요, 아까 인기 거주지역이랬죠? 네, 호수공원은요, 상권이 많이 발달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바로 집에서 나가시면 모든 상권 이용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 거주지역이고요. 그리고 또 호수공원이지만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네, 조용한 주택가이면 상권 이용도 편하지만 조용하기 때문에 거주하기에 좋은 그런 입지 조건이죠. 네, 오늘 원룸, 주방 분리형 원룸이죠. 뒤에 보면 살짝 미닫이 문이 있죠. 미닫이 중문이죠. 네, 그래서 주방 분리형은 이렇게 미닫이 중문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부 소음을 차단할 수가 있고요. 혹시 겨울에 난방비를 조금이라도 절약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주방 분리형 원룸이 인기입니다. 네, 그럼 오늘 주방 분리형 원룸 어떤 방일지 궁금하시죠? 네, 황소장이 생생한 영상과 함께 상세 설명도 같이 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포인트 하나, 원룸 보실 때 중요한 체크 포인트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체크 포인트 함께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화면 전환했고요. 여기가 아까 제가 들어왔던 현관문입니다. 현관문을 바로 옆에 좌측에 보시면 현관장이죠. 네, 현관장 신발장. 네, 이렇게 신발장이 넓게 수납 공간이죠. 많죠. 네, 넓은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바로 돌아서면 이렇게 주방, 주방에 싱크대죠. 네, 주방 싱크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항상 황소장은요, 수압을 체크하고 있죠. 집 보실 때 항상 수압 체크는 기본입니다. 네, 수압 확인 꼭 해보시고, 그리고 조리기구는 2구 제품, 가스쿠탑이고요. 후드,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불도 잘 들어오고 후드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아래 하부장, 네, 상부장, 네, 수납 공간 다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네, 이건 냉장고, 냉장고 용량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네. 용량이 네, 255리터로요. 네, 큰 대형 냉장고입니다. 그 내부, 네, 청소 상태도 중요하겠죠? 네, 청소 상태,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닫이 중문, 네, 아까 말씀드린 미닫이 주방 분리형이기 때문에 미닫이 중문 있죠? 미닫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방이 나옵니다. 네, 방. 네, 방의 평수가 상당히 넓습니다. 네, 원룸 중에서 넓은 평수에 네, 속하는 네, 그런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황소장이 이렇게 화면을 봐서는 몇 평인지 잘 모르시죠? 그래서 항상 황소장은 방의 평수를, 실제 평수를 측정하고 있죠. 이렇게 네, 평수 재는 기계를 항상 휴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네, 세로 이렇게 측정해 보면 평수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평수 나왔고요. 제가 이거를 뭐 제곱미터로 환산되기 때문에 평수로 표기해서 화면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방을 보실 때 항상 우선 옵션 체크를 하십시오. 옵션에 여기 이렇게 벽걸이형 에어컨 있고, 네, TV가 있고요. 그리고 항상 발코니 쪽에, 발코니는 세탁실이죠. 발코니 세탁실에 통돌이 세탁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블라인드도 지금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블라인드, 네, 내려볼게요 한번. 네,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현재 여기 방향은 남향이에요. 그래서 아주 해가 잘 들어오는 네, 그런 남향집 원룸입니다. 그리고 들어서서 마지막으로 욕실, 네, 욕실이 이제 어떤 볼 텐데, 욕실 보기 전에요. 항상 체크하실 때 두 번째로 체크하실 부분 있죠. 항상 천장에 네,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누수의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를 하십시오. 그래서 혹시라도 누수 흔적이 있으면 또 언제 또 물이 셀지 모르죠. 네, 그래서 항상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도배 상태, 구석구석 네, 도배가 핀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도배 상태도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기본적으로 수압 체크, 그리고 옵션 체크, 그리고 도배 상태, 그리고 천장 누수 상태, 그렇게 체크만 잘 하셔도 좋은 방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이제 욕실을 보겠습니다. 네, 욕실 크기가 상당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욕실에 이렇게 창문이 있으면 아무래도 환기가 잘 되겠죠. 네, 창문이 현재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욕실에서도 항상 수압을 꼭 체크하십시오. 수압. 네, 수압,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욕실에서도 항상 변기 배수 상태도 꼭 체크하십시오. 물을 한번 이렇게 내려보십시오. 그래서 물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네, 아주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욕실 청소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천장도 바닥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상 인터폰도 옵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화상 인터폰은 외부 방문객을요, 내부에서 이렇게 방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안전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면 전환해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황소장입니다. 네, 오늘 추천 원룸, 네, 잘 보셨나요? 황소장이 추천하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인기 원룸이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1층에 주차장이 있는 집이 흔치 않습니다. 네, 주차 스트레스 많이 있죠. 현재 본 원룸은요, 1대1 주차가 가능, 네, 그러한 주차장이 있는 그런 원룸입니다. 항상 네, 서산에서요, 원룸, 투룸, 쓰리룸, 오피스텔, 네, 구하실 때는요, 아이러브 부동산의 저 황 소장을 찾아주십시오. 항상 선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바이바이.